오, 다 찾았다. 출애굽기 3장 18절. 자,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뭐예요? 자, 여러분이 출애굽기? 출애굽기가 뭐예요? 라고 말했어. 출애굽기 3장 18절 우리가 읽은 거예요, 방금. 출애굽이 뭐냐? 출은 나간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만약에 지금 유치부실에서 나가요. 그럼 여기를 출구라고 해요. 들어와요 하면 거기를 입구라고 해요. 출은 어려운 단어야. 출은 한자야, 한자. 한자어야. 출은 무슨 뜻이라고? 출은 나간다는 말이야. 맞아요. 자, 근데 뭐 앞에 출이 붙었을까? 그치? 애굽이란 말이 나와요. 애굽. 봐봐. 출, 애굽, 기. 출은 무슨 말이라고 했죠? 나간다. 애굽은 뭘까요? 애굽은 나라 이름이에요. 우리나라 이름이 뭘까요? 대한민국. 그럼 출, 대한민국 하면 우리나라에서 나간다라는 말이겠죠. 자, 그러면 여기다 미국을 넣어볼까? 출, 미국 하면은 미국에서 나간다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출, 애굽 했으니까 애굽에서 나간다. 애굽에서 빠져나온, 애굽에서 나간 이야기를 기록한 거야 라는 말이야. 자, 서아 예든이 출애굽기 뭐라고요? 애굽에서 나온 이야기를 기록한 거야 라는 말이야. 알겠죠? 자, 애굽은 나라 이름이라고 했어요. 출은 출은 나간다라는 말이라고 했어요. 알겠죠? 들어주세요. 자, 전사님이 오늘 읽은 이 말씀이 주인공이 있다? 맞아, 바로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서 역사하셨는 줄 알아? 이게 누구일까? 오, 정답이 나와버렸어 벌써. 이게 누구일까? 모세예요, 모세. 하나님이 주인공인데 하나님이 이 모세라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 이야기의 기록이야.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 줄 알아? 어떻게 역사하셨어요? 지금 뭐 하고 있어? 지금 뭐 하고 있어? 지금 뭐 하고 있어? 바다가 갈라지고 있어요. 얘들아, 멀쩡한 바다가 어떻게 갈라질 수 있어? 지금 심지어 땅까지 다 드러났다고. 이렇게 바다가 갈라진 것뿐만이 아니라 바다가 이렇게 건널 수 있도록 바다가 벽이 되어버렸어. 물로. 물이 벽이 되어버렸어. 그 사이를 건넌 거야. 왜 건넜을까? 가야 되니까. 어디로 가야 됐을까? 하나님 약속의 땅으로 가야 됐어. 근데 출애굽이라고 했죠. 애굽에서 나간다라는 말이라고 했어요. 애굽에서 왜 나왔을까? 모르지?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어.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는 어떤 거야, 얘들아? 노예. 노예는 내가 자유가 하나도 없는 거야. 내가 밥 먹고 싶을 때 밥 먹을 수 없어. 내가 똥 싸고 싶을 때 똥 쌀 수 없어. 내가 일하기 싫다고 자고 싶다고 해서 잘 수 없어. 노예는 너 가서 일해 하면 해야 돼. 노예는 항상 묶여있는 상태야. 그게 노예야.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자녀가 항상 하나님을 예배하고 언제든지 자유롭게 하나님께 찬양하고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 존재가 애굽이란 나라의 노예가 된 거야. 근데 하나님은 무엇을 보게 하셨냐? 너네가 애굽이란 나라에 잡힌 것 같지만, 애굽이란 나라의 노예가 된 것 같지만 사실 사단에게 잡혀 있었던 거야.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게 잡힌 게 아니라 사단에게 잡혀 있었던 거야. 그걸 아시고 너네가 진짜 회복해야 될 거 한 가지가 있어. 뭐야?
그리스도의 언약을 회복해야 해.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모세가 아주 아주 애기였을 때, 엄마 젖 먹고 있을 때 엄마에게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들었던 거야. 그때 오늘 성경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모세야, 하나님이 부르셔. 모세야, 피제사 드리러 나가라 라고 말하셨을 때, 피제사? 징그럽게 무슨 피제사? 사람들은 다 이러고 있었어. 무슨 말이야 저게. 근데 어렸을 때 엄마로부터 그리스도의 언약을 들었던 모세는, 아, 우리가 지금 회복해야 될 것이 그리스도의 언약이구나. 그리스도의 피, 십자가에 달리셔서 피 흘리셨잖아. 그 피 언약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는 양을 갈라서 피를 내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었어. 그래서 모세는 어렸을 때 엄마로부터 들었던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곧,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인 줄 알아? 모세에게는 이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져 있었던 거야. 모세에게 이 망대가 세워져 있었던 증거로 하나님이 피제사 드리러 나가라 라고 했을 때, 아, 모세는 알아들었던 거야. 아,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회복해야 하는구나. 이거 놓쳐서 우리가 애굽에 노예됐구나. 사단에게 잡혀버렸구나. 이걸 알았던 거야. 그래서 아, 이거 회복해야 해. 이거 회복하는 예배 드릴 때 우리는 출애굽할 수 있어. 사단의 손으로부터 나갈 수 있어. 이걸 알았던 거야, 하나님 말씀을. 자, 근데 얘들아, 모세에게 봐봐. 이 망대가 세워져 있었다고 쳐보자. 이 망대는 뭐라고 했지? 사단 망대가 세워져 있는 모세에게 하나님이 이걸 말씀하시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들려줬을까? 안 들려줬겠지. 그러면 모세에게 이 망대가 세워져 있었던 건 항상 누구랑 연결되어 있었다는 거야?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었다는 거야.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이 딱 말씀하셨을 때, 아! 그리스도! 할 수 있었던 거야. 우리 렘넌트들도 똑같아요. 자, 우리가 일주일 동안 이 망대를 세우지 않고 이 망대와 계속 누구와 연결돼? 계속 사단과 나도 모르게 연결되어 왔던 거야. 그러면 오늘 와서 이 그리스도의 언약 말씀을 들을 때, 아, 또 그리스도야. 맨날 들었던 거잖아. 또 망대야. 아, 그래, 기도하면 된다며. 이렇게 들리는 거야. 근데 오늘 모세는 어땠어? 그렇게 들리지 않았어. 무슨 피언약이야. 이렇게 들리지 않았어. 모세에게는 아, 우리가 그리스도를 놓쳤기 때문에 노예가 됐구나. 우리가 그리스도를 회복해야 출애굽할 수 있구나. 근데 사실은 사단의 손에서 빠져나가는 거구나. 이 언약을 딱 붙잡았던 거야. 그때에 바다가 갈라진 거야. 바다는 그냥 가서 갈라져라 한다고 갈라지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갈라질 수 있는 거야. 근데 하나님은 그냥 역사하시지 않아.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언약으로 붙잡은 자에게 역사하셔. 곧 이 망대가 세워져 있는 자에게 하나님은 역사하셔. 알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 망대를 뭐로 세운다고 했었죠? 기도와 예배로 세운다고 했어요. 자, 우리 지금 예배 드리는 이 시간 이 언약 붙잡고 예배하고 있나요? 진짜로? 무슨 언약 붙잡고 예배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예배하고 있죠? 그럼 우리 망대가 이렇게 튼튼하게 지금 지어지고 있어. 또 우리가 집에 돌아가서 또 유치원에서 엄마 아빠랑 신나게 마트 가서 장 보다가 다이소 갔다가 거기서 또 뭐 하는 거야? 순간순간마다 띵동 하면 뭐 하는 거야? 상구상 기도하는 거야. 해볼까요? 옳지. 하나님의 형상, 생기, 에덴 동산의 축복이 내 안에 회복되게 해주세요. 보좌의 능력, 시공간 초월, 237 빛으로 역사해 주세요. 나 이렇게 기도할 때에 나에게 뭐가 세워져요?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져요. 그때에 우리에게 뭐가 들려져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요. 알겠죠? 이번 주도 자, 피언약! 피언약 뭐라고요? 그리스도. 딱 알아들었어, 모세에겐. 왜냐? 모세에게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져 있었기 때문에. 알겠죠? 우리 렘넌트들도 이번 주에 기도와 예배로 망대 세우고 오는 렘넌트들 되길 바래요. 기도합시다. 옳지. 기도! 기도손 눈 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 언약을 주시고 하나님 모세가 한 번에 알아들었던 것과 같이 우리에게 이 말씀이 각인 뿌리 체질되어 우리 안에 기도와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져 하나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모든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